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전옥현의 안보정론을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오월 오일 어린이날이 밝았습니다. 오늘 낮이 되면 어, 시청자 여러분들 굉장히 바쁘실 것 같아요. 어, 날씨가 좀 예, 궂은 것 같고 일교차가 상당히 심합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어린이들과 함께 우리나라 코로나 때문에 예, 밖에 야외 활동하시는데 좀 어, 지장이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모로 조심을 많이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시간에는요, 이 김기현 원내대표, 그 다음에 안철수 국민의당 대표가 전격적으로 어제 합당 문제에 관해서 의견을 조율을 했습니다. 일단 원칙적으로는요, 이 합당은 하기는 하되 합당은 필요하다 이런 데는 공감대를 가졌어요. 그러면 언제 어떻게 하느냐, 이것은 국민의힘의 전당대회 끝난 다음에 본격적으로 추진한다, 이렇게 뜻을 모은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현재 국민의힘 당 대표 선거가 지금 치러지고 있는데요. 선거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고 있는데 전당대회 출마한 당권 주자들마다 합당과 관련한 의견이 다 다르다. 그래서 이 전당대회가 끝나고 나야만이 이 합당에 대한 의견이 정리되고 그래야만이 좀 통합이 가시화될 것 같아. 이런 입장문을, 입장을 김기현 어, 국민의당 대표 권한대행 겸 원내대표가 안철수 어, 국민의당 대표한테 밝혔습니다. 에, 여기에 대해서 이 안철수 대표는요, 국민의당은 지금이라도 통합에 응할 수가 있는데 국민의힘이 에, 전당대회를 앞두고 어, 지금 어, 상당히 복잡하다. 그리고 어, 이 안, 안철수 대표는 그러면서 말이죠. 에, 최근에 김기현 원내대표가 한 얘기에 대해서 전적으로 공감한다, 이런 입장을 밝혔는데요. 어떤 얘기냐? 국민 행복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대안세력이 되어야 한다는 말씀. 그 다음에 혁신은 선택이 아니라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 그 다음에 정치투쟁이 아닌 민생투쟁을 해야 되겠다는 이 김기현 원내대표의 이 세 가지 말 아주 백 퍼센트 공감한다. 아마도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공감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대안세력으로서 국민에게 인정을 받아야만이 내년에 정권 교체할 때, 아, 이 정도면 믿을만 하구나. 그래도 정책 방향이 문재인 정권하고는 차원이 다르구나. 아, 그리고 반드시 변화해야 됩니다. 즉 혁신을 해야 돼요. 어, 그리고 현재와 같은 국민의힘 보다 더 혁신하라. 이런 강력한 요구가 있지 않습니까? 이러한 국민의 요구와 그리고 이 혁신의 필요성에 대해서 어느 누구도 반대하는 사람이 없어요. 이제는 실행 의지와 능력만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실행 의지와 능력을 어, 이 김기현 에, 지금 현재 권한 대행이 최대한도로 찾아내야 하는데 숙제가 있다, 이렇게 보고요. 그리고 이제 국민들이 정치적으로 막 소리내면서 거리에 투쟁해서 나오는 건 싫어하는 그런 추세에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그, 그 이유는 바로 뭐냐? 이 코로나 때문에. 그리고 문재인 정권이 경제정책을 잘못해가지고 민생경제가 파탄이 됐어요. 이러한 민생경제를 살리는 투쟁, 어, 이런 거에 대해서 당연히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공감할 것으로 보입니다.
에, 그렇게 돼서 어, 그리고 이러한 이 안철수 대표와의 의견 어, 이, 에, 이 교환 과정에서 이 김기현 권한대행도 국민의힘이나 국민의당이나 차이가 뭐가 있냐? 딱 한 글자 차이다. 그리고 이름부터 헷갈리는데 사실 이름만 헷갈리는 게 아니라 내용도 사실은 두 정당이 하는 것이 다 똑같다. 그래서 어, 어제 만나는 것이 하나의 앞으로 큰 친척을 이루는데 계기가 될 것이라고 보고 앞으로도 안철수 대표님을 잘 모시겠다. 이렇게 김기현 원내대표가 얘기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고요. 여기에 관해서 이 국민의당에 있는 안혜진 대변인은 뭐라고 했냐면 합당이라고 하는 것은 국민의당이 당긴다고 해서 당길 수 있는 문제고 아니고 국민의힘은 제일 야당으로서 거대한 조직을 이끌고 있고 당 차원에서 이 국민의당 측에서 자세히 알지 못하는 많은 현안들이 있을 것이다. 따라서 합당을 굳이 너무 서두르거나 의도를 가지고 늦추거나 하는 것은 오히려 문제의 소지가 있다. 이 안현, 안혜진 대변인의 이러한 이 발언은요, 상당히 뭐라고 그럴까요? 이, 에, 절제된, 에, 그리고 잘 정리된 에, 생각인 것 같고요. 사실상 어느 누구도 서둘러서 합당해서 부작용이 나는 것보다는 한 발짝 늦게 합당, 어, 이 진도가 나가더라도 제대로 합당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제대로 합당이 이루어져야 된다는 말은 이번에 안철수 당 대표와 오세훈 후보가 당시에 이 단일화 티켓 합의를 했지 않습니까? 이 합의 안철수 대표가 패자임에도 불구하고 경선에서 끝까지 지켰어요. 그래서 안철수 대표가 가지고 있던 이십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대에 이르는 이 지지율이 그대로 오세훈 후보 쪽으로 거의 한 십사 퍼센트 정도 제 기억에 빼고는 나머지 거의 다 그대로 옮겨갔어요. 그러다 보니까 오세훈 후, 어, 이 당시 후보가 실제 투표 결과를 보면 십구 퍼센트 차이로 이겼거든요. 그렇다고 본다면 안철수 당 대표가 가지고 있는 지지 기반이 상당 부분 그대로 오세훈 후보 쪽으로 반영이 됐다. 그래서 내년 대선에서도 이러한 합당의 이 시너지 효과가 꼭 나와야 된다는 겁니다. 그 시너지 효과가 나올 수 있게끔 합당의 속도 그리고 합당의 컨텐츠가 우리 국민들에게 신선한 충격을 줄 수 있을 때, 있을 때 합당의 진정한 효과가 나타날 것이고 그러한 시너지 효과를 날 수 있도록 안철수 당 대표 그리고 새로운 국민의당 대표가 모든 아이디어를 다 동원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일단 결정이 되면 무조건 하고 실행해 나가는 그런 강력한 실행 의지를 반드시 보여줘야 돼요. 그래야만이 합당의 최대한 효과와 실효성이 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안철수 대표 상당히 중요한 입장문인데요. 이 대선과 관련해서 어, 어, 언급을 했습니다. 어, 뭐라고 얘기했냐? 지금 머릿속에는 대선 출마는 없다. 정권 교체를 통한 야권 대통합에서 페이스 메이커든 문지기든 역할을 다 할 생각이다.
아, 그리고 그 이 얘기는 결국 정권 교체를 위해서라면 대선 레이스에 뛰어들 수도 있다. 이런 뜻을 표명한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말이죠. 이번 서울시장 보궐선거는 무능한 문재인 정권에 대한 국민의 통렬한 심판이었고, 이러한 국민의 뜻을, 뜻에 부합하기 위해서라도, 부응하기 위해서라도 정권 교체라는 목표의 뜻을 모아야 한다. 그러면서 윤석열 전 총장이 앞으로 어떻게 움직일지는 알 수 없지만 이 대의에 함께 하기를 바란다. 앙마르슈라는 제삼 정당으로 대선에서 기성 양대 정당을 이긴 프랑스의 마크롱 대통령이 될 생각이 없느냐는 그러한 질문을 받았어요. 그러한 질문과 관련해서는 윤 전 총장의 역량과 의지가 변수다. 아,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 얘기는 결만큼 윤석열 총장이 현재 고공행진을 계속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론조사에서. 그렇기 때문에 윤 총장이 가장 큰 변수가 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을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프랑스처럼 한국도 대선 결선 투표 제도가 도입된다면 제삼 정당이 승리할 가능성이 커질 것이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요. 결선 투표 제도가 도입된다. 이 얘기는 결국 잠, 잠재적으로는 삼 당 체제를 염두에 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양대 정당 제도로 가면 이 결선 투표 없이 단순 다수결로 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결선 투표가 대, 제도된다, 아, 도입돼야 된다 이런 얘기는 단순 과반수, 단순 다수결이 아니라 최소한도 과반수를 획득한 정당이 없을 경우에는 이 결선 제도로 어, 결선 투표를 해야 된다 이런 이 모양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 제삼 정당이 승리할 가능성이 커진다라고 하는 것은 그런 것을 의미하느냐, 즉 이 마, 이, 이 마크롱이 얘기했던 이 앙마르슈 어, 이 정당 제삼 정당이 양쪽 기성정당을 이겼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그런 거를 의미하는데, 그렇게 될 경우에는 사실상 국민의당의 강력한 뭐라고 그럴까요? 이 돌출 변수 가능성, 이것을 염두에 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다음, 다음으로는요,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하고 있는 얘기인데요. 역시 이재명답다. 이재명의 브랜드가 뭐죠? 시청자 여러분 꼭 기억해 주십시오. 이재명의 브랜드는요, 포퓰리즘이에요. 인기 영합주의. 그 이외에 국가의 재정, 그 다음에 국가의 미래 비전, 그리고 이 미래 먹거리, 이런 거에는 전혀 안중이 없습니다. 지금 현재 배고픈 것만 해결해주면 돼요. 미래에 더 많이 배고픔이 오는 거, 이거는 신경 안 씁니다. 지금 당장 배고픈 거, 그러다가 뭐 소화불량 걸리는 거, 이거 신경 안 써요. 이게 이재명 브랜드의 특성이에요. 그래서 잘못하면 나라를 망하는 꼴로 몰고 가는 거예요. 지금 오늘 어 지금 방금 전에 보도 나온, 어, 보도된 내용인데요. 뭘 하느냐? 지금 청년들 가운데는 너무 무리하게 대학 가는 경우가 많다 이거예요. 그래서 대학에 들어가지 않고 고등학교만 졸업하고 취업하는 청년들에게도 대학생 못지않게 견문을 넓힐 수 있는 기회를 주자 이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어떤 기회를 주느냐? 세계 여행을 가도록 해서 천만 원씩 지원하는 게 어떻겠느냐? 이 얘기는 결국 대졸자와 고졸자의 임금 차별이 심하다. 이런 것을 어, 이 시정하기 위해서 고등학교만 나오고서도 천만 원짜리 해외여행만 갔다 오면 대학 사 년간 공부한 것보다도 더 많은 능력이 개발된다. 이런 이 경험이 쌓는다. 이런 거를 주장하고 있는데요. 글쎄요. 어, 이재명과 같은 이런 생각만큼 그렇게 천만 원짜리 여행 한번 갔다 와가지고 사 년 공부한 대학생보다 훨씬 더 나아질 수 있는 경험이 축적이 된다. 천만 원이 아니라도 아니라 이천만 원도 주는 게 좋죠. 그러나 그렇지가 않다. 예. 참 이거야말로요. 인기 영합주의 극치. 이런 사람을 갖다가 이 여론 지지율 이십오 퍼센트 받게 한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정말 이런 일은 막아야 하겠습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이 코트를 인용을 해드릴게요. 자, 대학을 안 가는 청년에게 세계 여행비 천만 원을 지원하면 어떤가? 학력에 따른 임금 차별을 지속하면서 그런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이 고등학교 졸업하고 취업하는 청년들에게도 많은 기회를 줄 수 있는 세상을 만들어 봤으면 하고 경기도도 적극적으로 협조하겠다. 청년 문제와 관련해 가진 고민은 왜 실력에 따라 평가받지 않고 차별하는지에 대한 것이다. 생산성이나 역량이 정말로 중요한데 형식적인 학력을 갖고 임금 차별을 하니까 안 가도 될 대학을 가느라 국가 역량의 손실이 있고 개인으로서 인생을 낭비한다는 측면이 있는 것 같아서 안타깝다. 사 년 동안 대학을 다닌 것과 같은 기간에 세계 일주를 다닌 것하고 어떤 것이 더 인생과 역량 개발에 도움이 되겠나. 각자 원하는 것을 해보는 것도 좋다고 생각한다. 대학 진학을 하지 않은 청년들에게 세계 여행비 천만 원을 지원해주면 어떨까. 자, 이거 정말 큰일 날 얘기죠. 예. 그러니까 이 선진국들을 보면요. 선진국들도 이 대학과 이 고등학교 졸업자 임금 차별은 있습니다. 없는 나라 없어요. 근데 지금 문제는 뭐냐? 대학, 대한민국의 경우에요. 대학 졸업자의 평균 임금이 세계 선진 산업국가보다도 높아요. 이것이 대한민국 경제, 이 산업의 수출 경쟁력의 마이너스 요인이 된다. 이것은 어제 오늘 얘기가 아닙니다. 그렇지만은 이 고등학교 졸업자들의 임금 차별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로 대안이 많아요. 첫째, 직업학교를 활성화시키는 겁니다. 이, 이 고졸자들이 갖고 있는 대학생들에 대한 이 말하자면 이 질적인 어, 이 차이, 이것을 극복해 주기 위해서는요, 이론보다는 실제 경험, 즉 이 년짜리 직업 교육을 활성화시키고 내실화시키는 거예요. 이것이 이러한 시스템이 받쳐줄 때 제대로 이 지속 가능한 고등학교 졸업생들의 능력을 향상시켜 주는 것이지, 몇 번 세계 여행비 전에 지원해 줘 갖고 이 그야말로 이 산업 현장에서 이 경제 활, 경제활동 일선에서 어, 이 경쟁력을 높여주고 임금 차별을 그걸 갖다가 극복할 수 있, 있을 정도로까지 업그레이드 시켜준다. 이렇게 되면요, 로봇보다도 더 훌륭해요. 아, 이거는 너무 지나치게 나간 것이다. 그래서 이재명이가 내놓는 이런 이 상표에 대해서는요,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철저히 검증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듭니다. 참고적으로 말이죠, 어, 이재명 지사가 지금 내놓고 있는 키워드들 보면 취업, 일자리 이런 것을 갖다가 공정경제 어젠다라고 하면서 이거를 선점하고 있어요. 그래서 경기지사 후보 시절 때부터 청년 관련 여러 가지 아이디어를 내고 있는데, 대출의 영점을 둔 청년 배당, 즉 청년 기본소득, 청년 국민연금 지원사업, 대학생 학자금 대출이자 지원 이런 거를 추진해 왔어요. 그래서 이런 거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철저히 비판을 하셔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제는요, 어, 이천십칠 년도 이월이니까 한 벌써 사 년 이 개월이 됐습니다. 말레이시아 국제공항에서 무슨 일이 있었나요? 김정남, 즉 어, 김정은의 이복형이 김정은의 명령에 의해서 실행된 암살 공작에 걸려들어가지고 이 말레이시아 공항 즉 현장에서 어, 말하자면 암살당했어요. 그때 동원된 사람들이 베트남 여성, 인도네시아 여성이었는데요. 지금 현재 에스비에스 인터뷰를 통해서 베트남 여성이 밝힌 내용입니다. 그 당시에 이 북한 공작원이 뭐라고 속였냐, 본인의 신분을 한국 유튜버라고 소개하면서 미스터 Y라고 이름을 댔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어, 몇 달 전부터, 수개월 전부터 이 몰래카메라 촬영이라고 하면서 예행연습을 시켰대요. 그 예행연습 어, 시켰기 때문에 그날도 몰카 촬영인 줄만 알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몇 달 동안을 연습할 때 이 베이비 오일 같은, 이 오렌지 주스나 베이비 오일 같은 액체를 손에다 바르고 사람 얼굴을 만지는 그런 방식의 몰카 촬영을 일곱, 여덟 차례나 했다는 거예요. 이 북한 공작원 어, 지시로. 근데 이 베트남 여성은 이 본인이 내가 한국 유튜버야 이렇게 하니까 진짜 한국 유튜버고 몰카 촬영 연습을 하는 걸로만 알고 그대로 이 공항에 나타났을 때 에, 미스터 Y가 이제 딱 이 독약을 어, 맹독성 신경작용제를 에, 말하자면 그대로 어, 손에다 묻혀가지고 김정남이 얼굴에 발라버렸잖아요. 그래서 현장에서 암살됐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때만 하더라도 그때까지도 이 김정남인지 전혀 몰랐다는 것이죠. 예. 이 정도로 치밀하게 김정남이를 암살 공작을 김정은이가 했다. 이러한 인권의 차랍, 인권, 어, 그야말로 이 폭압성, 이런데도 불구하고요, 현 문재인 정권 북한 인권재단 하나를 북한 인권법에 의해서 설치된 인권재단을 지금 발족시키지 않고 있어요. 왜? 거기 발족되려면 이사가 있어야 되는데요. 민주당의 이사를 추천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재인 정권, 지금 이 바이든 행정부는 말이죠, 인권을 외교 정책의 굉장한 우선순위에 올려놓고 있어요.
자, 이래서 문재인 정부의 외교는 실패 길로 갈 수밖에 없다. 이제 가을이 되면요, 유엔에서 지금 십여 년간 김정은의 인권 탄압에 관해서 매년 결의안을 채택하고 있고, 이미 봄 되면 유엔 인권이사회에서도 결의안을 채택하는데 한국 문재인 정권만 기권하고 있어요. 이런 심각성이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지적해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제는 또 이 중요한 거 하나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어, 조선일보의 홍영림 여론조사 전문 기자가 분석한 내용입니다. 어, 지금 삼월과 사월 한국갤럽 여론조사를 보면 지금 상당한 여론의 지지의, 지지율에 이 근본적 변화가 어, 일어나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이 갤럽에서는요, 매주 조사 결과도 발표하지만 매월 통합 자료도 발표하는데 사월 자료하고 삼월 자료를 분석해보면 이 대 남자, 즉 이 남자는 잡지 못하고 있고 여권이 이 여자도 등 돌리고 있다. 이렇게 지금 분석을 하고 있어요. 이 내용을 보면 우선 기본적으로 사십 대가 완전히 남녀 할 것 없이 다 통째로 등을 돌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 대의 경우에는 남성들은 이미 돌아섰고요. 오래전부터, 작년서부터 이십 대 여성도 금년 사월서부터 확 달라지고 있다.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자, 그러면은 콘크리트 지지층이 사십 대의 경우에는 남녀 할 것 없이 지난 삼월 달에는 오십 대 사십사로 긍정평가가 육 퍼센트가 높았어요. 근데 사월에 들어와서는 사십사 대 사십구로 부정평가가 오 퍼센트나 높았습니다. 이렇게 달라지고 있어요. 부정평가가 높게. 그런데 이십 대 여성의 경우에는 사, 삼월의 경우 사십이 대 삼십칠로 긍정이 오 퍼센트가 높았습니다. 근데 사월 들어와서는요, 삼십삼 대 사십오로 부정평가가 무려 십이 퍼센트나 높게 역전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 대 남성을 비교해보면 십칠 대 칠십, 그러니까 뭐 무려, 어, 오십삼 퍼센트나 높아요. 그래서 이십 대 남성보다 부정평가가 조금은 약하지만 이렇게 삼월과 사월 이 사이에서 이십 대 여성들이 변하고 있는 거예요. 그만큼 반문 정서가 굉장히 강하다. 이러다 보니까 여당에서는 이번 사칠 재보궐선거를 계기로 해서 이십 대 남자, 즉 이 남자의 마음을 돌리기 위해서 여성도 군대 가자, 여성 징병제, 그리고 남성들 가산점을 좀 부활해주자, 부활해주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그렇지만은 여당이 현재까지 이 남자도 못 잡고 이 여자와도 멀어지는 진퇴양난에 빠졌다. 성별과 세대를 가리지 않고 현 정권의 국정이 엉망이 나서 살기 힘들다. 이렇게 돌아서서 돌아서는 이 현실은 외면한 채 어설픈 처방만, 어, 지금 내놓고 있기 때문에 완전히 이십 대 여자, 즉 이 여자까지도 등을 돌리고 있다. 아, 그리고 향후 살림살이 전망에 대해서도요, 나아질 것이다 라는 것은 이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고 나아지지 않을 것이라는 부정평가가 칠십칠 퍼센트, 오십칠 퍼센트나 높다고 합니다. 그래서 국민들이 민생경제의 파탄, 지금 엄청난 고통을 받고 있는 것이 이런 데서도 충분히 나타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당은 말이죠, 친문주도로 결속해야 한다. 이렇게 지금 방향을 계속 어, 이 고집을 굽히지 않고 있어요. 그러면서 어, 친문 강경의 문자 폭탄은 갖다가 국민의 뜻이라고 감싸면서 도로 친문당의 길을 어, 갖고 있으니까 계속 여당은 망할 수밖에 없고 민심과 떨어진 길을 갈 수밖에 없다. 이렇게 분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정부의 경제정책과 관련해서요, 잘못하고 있다가 육십 퍼센트, 잘하고 있다는 이십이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정반대로 문 대통령의 지지자들, 친문 강성들, 이 사람들은 어떻게 보는 줄 알아요? 잘하고 있다가 오십구, 잘못하고 있다가 이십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국민들의 평가와 친문 지지층의 평가는 상반되고 있습니다. 외교안보 정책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렇게 되니까요, 문자 폭탄을 보내는 이천삼십 명의 강경 문파가 하는 세상은 경제도 화랑이고 일자리도 풍족하고 외교관계도 아무 문제가 없는 태평성대로 생각하는 분명하다. 이렇게 결론을 내릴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 민주당이 강경 문파에만 귀를 기울이면 당의 쇄신, 민생안전, 일자리 창출, 외교안보 역량 강화를 위해서 노력해야 할 아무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이웨이를 문재인 대통령이 할 수밖에 없고, 그럴수록 레임덕은 심화되고 민주당 지지율 빠지고 대통령 지지율 빠진다. 거기에 야권이 승리할 수 있는 공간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야당의, 여당에서 이탈한 지지층, 즉 이십 대 이 남자와 어, 그 다음에 이 여자죠. 어, 이 여자, 이 두 세대를 우리 야권에서 꼭 잘 모실 수 있도록 대안정당 능력, 그리고 민생 투쟁하는 정당의 모습, 그리고 혁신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된다. 이렇게 저는 결론을 내리고 싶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것으로 제 심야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편안히 주무십시오.